안녕하세요. 꽃과 함께하는 오키네입니다. 여기는 에르벨 플라워 아울렛에 있는 다육이집이거든요. 꽃사랑 다육이라고 에르벨 플라워 아울렛에 들어오시면 바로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육이만 하는 것이 아니고 저기 뭐냐 미니 바이올렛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올려드릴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기 뭐야 사장님한테 전화하셔가지고 여쭤보세요. 택배도 되거든요. 이 집은 택배도 됩니다. 그래서 다육이도 종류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이 영상을 보시다 보면은요, 중간중간 제가 바이올렛 꽃도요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다 택배가 된다고 하니까 많이들 보시고 주문들 부탁드려요. 리우 5,000원이고 러우, 리우가 아니라 러우네요. 러우 5,000원 합니다. 가격표가 다 이렇게 붙여 있어요. 이름이 얘는 옐로우 옐로우랍니다. <laughs> 가격은 6,000원 하고요. 살고 미임금 4,000원 합니다. 까르티에 지금 한창 꽃이 펴가지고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진짜 무늬종인데 너무 예뻐요. 그리고 명함 올리고 전화번호 올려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필요하시면 영상 보시고 필요하시면 전화해서 여쭤보세요. 지금 보세요. 겹이에요. 겹 완전히. 너무 예쁘죠? 이것 좀 보세요. 밑에가 이렇게 생겼는데 꽃은 이렇게 핍니다. <laughs> 아유 너무 예뻐. 엄청 맞아갖고. 상태가 아주 좋아요. 깨끗하고. 요거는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네요. 가격은 4,000원 합니다.
솔라노 6,000원이고요. 환엽 핑크도 있고요. 가격이 없는 거는 이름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여쭤보세요. 1,000원에 5개짜리, 한 개에 1,000원이고요. 15개에 10,000원인데요. 정말 예쁜 것들도 너무 많네요. 이것 좀 보세요. 제비꽃 마냥 하늘하늘한 게 이렇게 생겼어요. 꼭 제비꽃 같죠? 그린이에요. 그린. 꽃이 색깔이. 세상에 요렇게 작은 콩분에 들어있는 것도 요것 좀 보세요. 요거 꽃핀 것 좀 보세요. 너무 귀엽고 앙증맞아요. 너무 예뻐요. 예, 10,000원입니다. 요 콩분에 들어있는 거. 마시멜로, 도감 마리아, 아도르, 질리언은 10,000원이네요. 요 꽃은 또 보라색에다 가생이는 그린으로 약간 이렇게 레이스 마냥 꼬불꼬불꼬불하게 해갖고 이렇게 테두리를 둘렀네요. 특이하네요. 이 바이올렛은 꽃송이 좀 보세요. 꽃이 또 얘는 좀 꽃이 큽니다. 요렇게. 와, 요런 거는 진짜 무슨 장미꽃 같아요. 요것도 이쁘고 바이올렛 꽃이 다 예쁘네요. 이렇게. 이거는 활짝 폈네요, 꽃이.
진짜 완전 겹이에요. 겹. 바이올렛. 아, 요거 좀 보세요. 요것도 너무 예쁘다. 요거는 색이 자주색이네요. 자주색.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가죠. 여기가 에르벨 플라워잖아요. 지금 보세요. 백합을 사갖고 와갖고. <laughs> 진짜 이 손톱 좀 보세요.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 르 로시아. 똑같은 로시아인데 색깔이 얘랑 얘랑 좀 틀리네요. 크리스 티뷰티.